선생님 이거 들어 공할 수 있는 방.
아니, 제가 찍어드릴게요.
와, 살짝 뿌려, 살짝 뿌려줘요.
야, 이거 태극권. 야, 잠깐만, 태극권. 크다, 크다, 크다. 야, 선장. 야, 오, 잠깐만.
나이스, 나이스.
잠깐만. 야, 태극권 진짜 잘하시는데.
예.
우와, 잠깐만. 농어를 뭐 하루에 3시간 이상씩 치우는 분 같은데. 농어 하루에 3시간 이상 하죠. 이거는.
선생님 저거부터 찍어주세요. 예, 저거부터 찍어주세요.
예. 야, 어떻게.
오호.
어제도 농어 치다 왔는데, 지금 몸놀림이. 와, 어떻게 태극권을 그렇게 잘하지? 이거.
아, 이거
예. 와, 진짜 태극권 잘한다.
와.
야, 이거 몸놀림.
바닥 찍어줬어요.
씨알 좋다.
와, 크다.
와, 씨알 좋다. 야, 이거. 잠깐만요. 이거 라인 많이 상했나 한번 확인하면서요. 이거. 와, 씨. 몸놀림 봤죠, 옆에 분.
예.
저렇게 하시면 참치도 그냥, 참치 랜딩도 그냥 우습게 하실 것 같습니다. 저런 몸놀림. 온몸이 쇼크리더 한 거 봤죠? <laughs> 온몸이 쇼크리더. 앞에요? 네. 이거 빼줘야 되는데, 절단한, 잠깐만. 빼줘야 돼. Long nose, 저 long nose로 좀 빼고 있을래요, 저걸로? 예.
선생님 죄송합니다. 저는
예, 예. 잘긴 잘 잡으니까.
몹쓸 놈의 멀미 때문에 <laughs> 멀미만 아니면 뭐든 다 하는데.
됐어.
감사합니다.
예, 갈게요!
페이트.
예, 와, 씨. 팔 근육 나갈라 그래. 예. 잠깐만요.
할까요?
아니, 아니, 아니. 아라! 우와! 우와!
예.